그리고 아예 뿌려서 아예. 예.
아, 그냥 찍어 먹게 좀.
아, 그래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솔방울이 어마어마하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권교수의 시골 마을인 남원 운봉 노치마을을 소개할까 합니다. 노치마을은 우리나라 유일의 백두대간이 지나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백두대간 마루금에 위치한 유일한 마을이고 또한 노치샘이 있습니다. 노치샘은 원래 고려시대 절터로 고승이 도술로 판 샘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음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을 안녕을 기원하는 당산제를 소나무 네 그루가 있는 본당과 마을 앞 두 개의 돌탑에서 정월 대보름을 보내기도 합니다. 가슴 아픈 이야기도 있습니다. 백두정맥의 혈을 끊기 위해서 일제대 목도를 설치한 마을이기도 하고 이 부분은 유물이 보관되어 있기도 합니다. 또 정부 수립 혼란기에 빨치산의 활동과 양민학살의 슬픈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바라다 보이는 앞에 쭉 보이는 그 앞산은 지리산 정령치에서 운봉, 바래봉까지 병풍처럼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시골의 인심과 시골의 분위기 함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지요. 꽃게탕. 그 인월장에서 산 도토리묵. 이거는 깻잎 맛이에요. 요거는 무슨 김치인가요?
갓김치.
갓김치, 예, 갓김치 김치.
갓김치를 아주 그냥 담아놓고 이렇게
네네네. 네. 이 시골 밥상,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는
아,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뿌려서 아예, 예.
아, 그냥 찍어 먹게 좀.
아, 그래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네. 맛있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겠어요. 예. <laughs> 어때요?
아, 맛있어요.
예, 어머니, 맛있다고 그러십니다고.
저기 있어.
네, 최고.
저기 있잖아.
야야야야.
그 국물을 많이 갖다 드려.
응? 딱지가 진짜. 어유, 난 묵도 맛있고, 지금. 이거 먹을 게 너무 많은데?
그래? 아니, 무슨.
깻잎을 딱 싸서.
내가 안 주는 대로 있어.
깻잎 맛있어. 깻잎 향이, 어우, 깻잎 맛도 좋은데?
그러네. 깻잎 향이 기가 막히네.
깻잎 향이 살아있어. 뭐야, 뭐야. 살아있는 거야. 공기도 잘 먹네. 잘 발라 먹어.
응?
잘 발라 먹어.
내가 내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게야.
그런 거요?
네,
간장게장?
간장게장집에 가면 다들 놀래. 이렇게 잘 발라먹냐고. <laughs>
아. <laughs>
근데 아, 이게 이빨을 상할 수가 있어.
그렇지. 이 조심해야지. 콩 타작을 하셨나요, 벌써? 이거는?
아니, 저 여기 있어요. 그거.
아, 뒤에 있고요. 이거는 뭐예요? 이것도 콩인데요?
아, 그거 콩대 누가 버린다고 내가
아, 버린 거를 떼시려고.
떼려고 갖다 놨어.
네, 네. <laughs>
이거 제가 오래돼가 이제 처음으로 심어가지고,
네, 처음으로 심으셔서요. 예.
처음으로 심어가지고 지금 말르라고 해놓은 거고.
네, 네. 뒤에 심으셨다며요. 이렇게 하면 제가 영상으로 담아놓겠습니다. <laughs> 이거 지금 말리시는 거네?
예, 이제 그럼 두드려야 콩이 나오지.
그렇죠. 예, 이거 두드려야 콩이 나오고. 장미꽃이 이렇게 쫙 펴 있어요. 이게 시골, 이 옛날 시골, 이 부뚜막, 여기서 이게 볏짚에다가 이 삼겹살을 초벌구이해서 먹었던 몇 년 전에 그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자, 근데 이거 석쇠 다 있고, 아궁이, 자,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옛날 이 전등 이렇게 부엌을 구경시켜드렸고, 여기 뒤들어 가면은 아, 여기 또 장미꽃이 아직도 피어있네. 이게 새로 핀 거죠? 응? 이거 호랭이 콩이네? 이거 호랭이 콩이에요. 호랭이 콩. 호랭이 콩. 이게 거기서 이 뒷들을 이 돌을 쌓았어요. 돌을 쌓고 하다가 말았는데 이 어머니가 이제 여기다가 콩을 심었어요. 서리태 콩을.
서리태콩을. 여기는 이제 잘라서 말리는, 서리태콩을 말리는. 요 뒤에 가도 이 소나무가 아주 못 떨어집니다. 저 뒤에. 자, 참 평온해 보이는 마을입니다. 여기 추워요. 저한테. 쭉 한번 들러봐요. 공교순의 시골집이 되겠습니다. 아, 좋다. 이 담, 이것도 싹 이게 돌로 다시 싼 건데. 저 옆에 포터를 타고 왔을 거예요. 요거 쫙 솔방울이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 어? 다람쥐도 있는 것 같은데?
청설모야 다람쥐.
청설모인가 다람쥐인가 하나 지나갔어요. 그지요? 저 위에, 아니야, 새다, 새. 새야? 새야, 새. 새가 많네. 생각보다 새가 있어요. 새가 있어요. 이렇게. 오메. 대단한 당산나무가 되겠습니다. 새가 있는데 까치는 아닌 것 같고 무슨 산까치인가? 많이 왔다 갔다 하네. 이야, 이렇게 멋있습니다.
물까치입니다, 물까치.
물까치인가?
네.
물까치란다.
물까치입니다, 이게.
네, 문고문이 물까치라고 얘기해 주네요. 참, 지리산이 바로 저거예요. 지리산 저쪽 끝에. 응? 여기 말고 저쪽 끝에가 지리산이 저쪽 끝에.
여기가 정령치입니다, 정령치.
이쪽이 정령치. 정령치고 이쪽이 이렇게 하면, 예, 무하고 배추 딱 김장할 만큼 지금 쫙 키우고 있어요. 요 마늘도, 저건 마늘 아닌가 이거? 이거 마늘 같은데? 벌써 마늘이 이렇게 커요? 이거 물어봐야겠다 이거. 파고 대파. 아, 이렇게 홍당무. <laughs> 홍당무. 홍당무. 야.
도토리 이렇게 오겠어. 깨지겠어. 깨지겠어.
<laughs> 깨지겠어요. 예, 어머님이, 예, 숙소로 사용하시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세 명이서 여기서 잤어요. 준비하는 게요? 네, 우리 문거분이 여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2일차. 문이, 아니, 다 잠궈놔 버렸네? 이건 권교수가 쓴, 응? 이거 한자 잘 쓰죠. 대단해요. 상도 받은 적도 있고. 네, 됐다 보면. 건희범. 와. 옛날 시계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먹기 싫어서 시계를 <laughs> 배터리 밥을 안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5시 50, 48분, 48분 좀 넘었네. 48분인데 이 시간으로 멈춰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도 안 먹고 계속 이렇게. 여기 봐요. 이게 사진이 어릴 적, 예, 사진들이 애들 사진들이네. 예, 예. 남원 농협에서 달력 이렇게 쫙. 여기도, 여기 거실이나 마찬가지예요. 거실. 여기 거실이에요. 여기 방이 여기 또 있어요. 방. 여기 추워서 문을 잠궈놨어. 나 보니까. 여기도 방인데, 거실. 여기 바라다 보이는 게 저쪽으로 지리산이 딱 보이잖아요. 저 바로 여기 앞에가 지리산이에요. 예, 노치샘이 이렇게 있어요. 봐봐요. 이게 백두대간 정령치가 6km, 여원재가 6.7km고 백두대간 해발 550, 야, 700이 아니라 550.
여기가 지금 해발 550m, 550m입니다.
노치샘이 되겠습니다. 노치샘이 이렇게 지금은 물을 못 먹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렇게 노치샘이 쫙 물이 엄청 맑아요.
샘은 계속 흘러나오네요.
계속 흘러나오죠? 이거 봐봐요.
이거 수질 검사했는데
응? 했는데 뭐라고 나왔어요?
적합, 현정 적합.
적합이네 이제. 완전 적합이네.
이게 근데 2010년도 <laughs> 2010년도입니다.
아, 2010년도랑 <laughs> 안 됩니다. 그래서 예, 고려시대 절터로 고승이 도술로 판샘이라고 하는데 요걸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샘이 엄청 맑아요. 이렇게 샘이 많습니다. 이게 물이 위로 이제 뿜어 촥 많으니까 쭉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성화하게끔. 노치샘 550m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저 소나무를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벽 제사에 올린 정한수로 했다는 얘기가 있고, 산신이 호랑이가 샘주위를 돌며 지키다가 제사를 시작되고 첫물을 올리는 것을 확인하고 사라지는 모습을 보셨다는 어신도 있다고 합니다. 신성시하는 식순에 병을 이기게 하는 약수, 신비로운 전설로 성수, 백두대간을 찾는 탐방객이 한 모금 목을 축여가고 할 수 있는 노치샘입니다. 노치샘. 똑같이. 네, 뒤에서 본 권교수네 뒷들목. 예, 어머니 뭐 하시네 또?
콩 매세요. <laughs> 또 콩도 매시고. 아우, 대단하셔요. 아침 드시고 바로 일하시네. 예, 콩을 매셨습니다. 지금 콩을 매고 계시네. 콩 맨 거 끝나고, 예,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콩을 이렇게. 콩을. 며칠이나 이렇게 말려요? 말리는 건 며칠 동안 말려요?
아, 이제 뭐 지가 햇빛이 잘 나오면 빨리 마를 거고.
예. 그러니까 대략 며칠간. 한 2주 말려요?
아니야, 한 3일 말리면 되겠대.
하루 이틀이요?
한 3일 말려.
3일. 3일 말리시구나. 꽃도 이렇게 한 송이보다 두 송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차돌이라. 좋습니다.
하여튼 그 밤 모으는 거 여기는 다시 싸야 돼요. 네. 그러니까 허물어도 들어와서
어머니 허리 많이 아프실 텐데 이게 일이 괜찮으세요?
그냥 취미 삼아서.
취미 삼아서 하시는 거죠? 예. <laughs> 한 3일 정도 말리시고 이제 털어야 돼.
야,
나중에 털으시겠네.
털어야지.
예.
그럼 가만히 누워서 놀아요.
예, 놓으시는 것보다 뭔가 하시는 게 더 건강하신 거예요, 진짜. 예.
서울 가도 가만히 누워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 있고.
예, 그러면 몇 월 달부터 몇 월 달까지 이렇게 와 계세요? 서울에 계시지 않을 때는.
그러니까 김장 일하고 올라가면 이제 또 병원에 내 가고.
예, 병원에 가시고.
병원에 가서 이제
그러면 몇 월 달에, 내년에는 또 몇 월 달에 오셔요?
4월 달에
4월 달에, 4, 5월 달에 오셔가지고 김장 하시고 가신다.
완전 맨날 왔다 갔다.
예, 예. 대부분 근데 그렇게 하시잖아요. 4, 5월 달에 오셔가지고 여름을 여기서 나시고, 김장까지 하시고, 서울 가셨다가, 그 다음에 서울에서 이제 병원 이제 하셔가지고 몸도 좀 잘 고치실 거 고치시고, 예.
아, 건강 이제 거기 받고, 건강검진 받고, 예약이 났는데.
예, 예. 건강검진도 받으시고, 예. 예, 예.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예?
예.
85.
아유, 대단하셔요, 어머니. 너무 젊어 보이셔요.
85.
85이신데, 이렇게, 예.
계속 나요 지금 물이 아니 늘어나는데.
이렇게 일을 하신다는 게 대단하십니다. 네. 아우, 존경스럽습니다. 근데, 이거 엄청 오래된 거요.
도자기네, 도자기.
도자기? 그러니까, 도자기.
콩이 이렇게 담벼락에 콩을 탁 키우셔가지고. 네. 열어봐요. 그게 그 광이요? 뭐예요? 어디? 가서 봐. 이게 광, 야, 여기가 이제 저장 창고네요.
광입니다, 광. 예, 살림살이가 다 들어있어요.
광, 살림살이가 다 들어있네요. 아, 어제 우리가 김천, 예, 포도상을 <laughs> 여기가 벌써 갖다 놓으셨네. 오, 참, 위에 이게 봐봐요. 위에 이게 쭉 나무들을 쭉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laughs> 불 안 들어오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데.
안 들어와도 돼. 이건 잘 나와요. 이렇게 콩도 이렇게 탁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나눠주고 가족들 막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좋으십니다. 아주 좋으셔요. 응. 야옹. 응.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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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배고파요? 쟤네들은 왜 저기, 응? 세 마리나 있네. 저쪽에. 응? 추워서 다 꼬리까지 다 자세가 좋아. 자세가 됐네, 자세가. 아유, 불 예쁘네. 자, 초벌구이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하지 마, 오줌 싸, 그냥.
<laughs> 초벌구이를 준비하고 있어요. 콩 타는 소리.
예?
콩길이 막혔나 왜 연기 일로 나오지?
아, 이거 참 그거.
오, 콩대 타는 소리.
야, 핸드폰 탄다, 핸드폰 타. 씨.
<laughs>
콩대 타는 거 촬영하다가 핸드폰 타봐. <laughs>
Samsung 갤럭시가 그 정도는 아니지.
초벌구이를 짚불로. 맛있겠다.
불이 꺼져야 돼. 그래야 훈제가 돼.
그렇지.
이게 원래 장어구이도 이렇게 하잖아.
이런 식으로.
연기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연기?
그 연기를 쐬야 되는데,
그러니까 불 나면 안 되죠, 연기.
연기를 이렇게 해야 돼.
연기로. 맛있게 먹기 위한 노력이 이게 쉽지 않구만 아니.
그렇지. 그래가지고 불을 좀 줄여봐. 이게 너무 깻잎이 요거 맛있어.
좀 맛있어. 된장도 맛있고.
이건 뭐 있겠는 거야.
그거 두 가지.
초벌구이 한 걸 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좀 먹고 있습니다.
들어가! 아니, 그거 찍어.
남원 운봉의 밤은 깊어가는데.
정신없어.
자, 쨍! <laughs> 이게 잘 봐요? 콩이 삶아지고 있어요, 이게. 예. 불도 시골 풍경입니다. 이게 시골 부엌 풍경. 메주콩을 이렇게 삶고 있어요. 많이 삶아서 오늘 오후에 메주를 만드신다네요. 메주를 지금 삶고 있어요. 메주콩. 시골 부엌의 풍경입니다. 자, 보시면 시골 풍경. 이 메주콩, 요거 남은 거예요. 이건 메주콩 남은 거. 어제 고양이들이 왔다리 갔다리 했었는데. 시골 풍경. 하늘이 참 맑네요, 오늘도. 하늘이 참 맑구나. 연기가 뭐라 조금씩 나오죠. 메주콩. 당산나무가 저 뒤에 있죠. 당산나무. 당산나무. 소나무가 아주 300년 된 소나무. 새벽에도 야옹야옹거리더만.
냐옹, 냐옹. 응, 보려고? 응? 오, 뭐야 이게? 그런 거지 너 지금. 응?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응? 이게 할머니, 이거 할머니. 할머니. 응, 저기 손자 데리고 왔어? 손자 저기 있네. 응? 손자인지 손자인지 모르지만. 그래 그래 그래. 잘 놀아. 응? 예.
어디라도 돈 벌어야 할 건데 놀아서 어쩐대야.
메주콩. <laughs> 예, 예, 예.
우리 그라도 어디 직장 갈 데가 없어.
그러시죠, 요즘에. 뭐. 하여튼, 오늘 그러면 메주를 다 쓰시는 거예요? 메주가? 다 끝나요, 오늘. 저렇게 하신 걸 가지고 으깨서 네모나게 만들어가지고
어께서 네모나게 만들어서 이제 여기다 매달아.
매달으면 끝나는 거네요. 그럼 오늘 다 매달아 놓으신다 이거죠?
오늘은 못 매달아.
네, 그럼 좀 어느 정도 말려놨다가 하루 이틀 말렸다가 매달아 놓으신다.
하루 이틀 말려.
이 처마에다 딱 매달아 놓으시면 이제 메주가 되는 거죠. 여기 다 있네, 나무들이. 저거 다. 이것저것 뭐 인건비, 인건 비싸죠.
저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요새는 농사 질 사람이 없어.
네, 농사질 사람 없어요. 해도 남는 것도 별로 없고.
이제 노는 사람은 이제 해도
예, 그렇죠, 그렇죠. 노는 사람이니까.
나 같은 사람은 해도 괜찮아.
예,
힘이 없어서 그렇지.
예, <laughs>
힘이 없어서.
예.
아이고. 나 서울로 가야지.
중순 정도에 김장하세요? 예, 김장은 11월 중순에 하시고 서울로 가시고 겨울 나시고 이제 다시 봄에 내려오시네.
이제 몸이 건강하고 내려온 거예요.
예. 건강검진도 받으시고 이제
12월 달에는 이제 보람의 병원에 서울대학병원에 막 예약이 꽉 찼어.
예, 꽉 찼어요. 예.
아이고.
고구마를,
여기다 놓아요.
예, 고구마를 저렇게
은박지가 싹, 은박지가 없어.
은박지다 싸면 좋은데요. 예, 그냥 이렇게 해요.
그럼.
이렇게. 오, 뜨거워, 오, 뜨거라. 오, 뜨거워요, 이렇게. 오, 뜨거워요. 그 다음에, 요거요? 꼬챙이. 꼬챙이로 이제 불 조절을 해야 되네. 그 안에 위로 올려서, 예. 그 자식들이 자주 내려와요? 시범이는 자주 내려오는 것 같고.
이번에 이제 자주 오지만
예. 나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막내랑은 못 와.
예, 그렇죠. 직장 다니니까. 예, 너무 멀어서.
멀고 지금 처갓집에 갖고 또 보고.
예. 이렇게 덮어놓으시는구나, 이렇게.
덮어놔야지.
예.
그러지 않으면 꼴랑 타버려.
예. 골라서 타버려요. <laughs> 예.
조금 이따 꺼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끓이는 건 제가 할게요. 예. 아, 그거 한번 저으셔요? 이것도. 오, 이렇게 많이 됐어요, 이제.
에이.
예. 익었어요?
부분은 벌써.
예, 다 익었죠? 불 조절하고 이게 뚜껑도 어느 정도의 이 크기로 열어놔야 되고 뭐 이런 것도 다 비결이죠.
그럼 이게 덮으면 부글부글 다 넘어버려.
그렇죠. 예.
넘어버려.
예, 불 조절하고 이게 비결입니다. 이게 비결. 메주를 어떻게 잘 쑤실 수 있을까? <laughs> 오랜 전통을 이어가시는. 예.
엄마 오신 것들을 바꿨지.
예, 근데, 예, 오랜,
보겠습니다. 고구마를.
그래요.
아까 한 5개 정도 여기 구웠거든요.
5개. 예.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네.
익었나?
이렇게 숨겨놨어요, 이렇게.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아, 거기 있네. 예.
고구마 꺼내시라.
예, 지금 꺼내고 있습니다요.
예.
딱 맞게 말씀하시네. 예, 예, 예.
이거 딱 알맞게 익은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그렇죠.
오, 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잘 익었어.
오, 잘 익었어요. 예, 이것도 잘 익었고. 또 여기도 있고.
하나 더 나오네.
5개입니다, 5개.
5개. 오, 고고.
예, 예.
여기까지 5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5개 됐습니다.
다 모아놔요, 봐요. 모아놔 봐요. 이렇게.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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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자.
자, 요걸 해서 오늘 간식으로 먹고, 이제 기차를 타고, 고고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집으로. 이야, 이렇게. 여기 안에는 지금 메주콩이 삶아지고 있습니다.
메주콩이 잘 삶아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다 해가지고, 으깨서 이제 딱 만들어가지고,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매달아 놓는데요.
그렇죠. 예.
네, 매달아 놓는데요.
자,
아, 여기 앉아서 우리가 같이 먹는 거예요.
예.
여기 앉아서 하나씩.
자. <laughs>
<laughs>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오, 좋아요.
약간 덜 익은 것 같기도 하고.
들익은 것 같아요. 이거, 가만있어 봐. 이거, 아까 내가 먹더만 거 이건데, 뜨거워서 이거, 이거 봐요. 으뜨거라. 으뜨거라. 할머니하고 어디 가냐? 어? 할머니랑 둘이 나란히, 나란히 어디 가는 거요? 응? 어디 가냐? 막 뛰어가지 말고. 어? 뭘 뛰어가냐? 아이고, 잘 뛰어간다.
어디가? 응? 아이고 귀여워라. 어디 굴러 가는 거요? 구독자 여러분, 남원 운봉 노치마을은 우리나라 유일의 백두대간이 지나는 마을입니다. 그리고 일제시대와 6.25 동란 때의 가장 슬픈 역사를 함께 겪어낸 마을이기도 합니다. 가시는 길 안전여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기쁨을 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